열렸어. 슈팅!
아, 공수 전환이 빨라요.
데이비스. 받을 수 있을지. 에드미오송. 로베르토 카를로스. 리오넬 메시 붙었죠.
공수 전환 좋아요.
찔러줍니다. 베르바토프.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아, 잘 찼어요. 자, 올렸습니다. 슛!
있어요.
아, 조금 앞서 있었습니다. 베르바토프. 그대로 흘러나온 볼.
흐름이 좋은데요.
슛!
아, 들어갔습니다.
동점골을 넣는데 성공했습니다. 따라붙었습니다. 승격을 놓지 않겠다는 엄청난 의지를 보여줍니다. 자, 그야말로 원더골이 터졌습니다.
네, 발등에 제대로 얹히면서 키퍼가 꼼짝할 수 없는 위치로 빨려 들어갑니다. 이런 슛은 정말 골키퍼도 어쩔 수가 없죠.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세계적인 선수들이 한자리에 모인 경기인 만큼 이대로 끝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양 팀의 전술 변화에
아, 여기서 실수가 나옵니다. 제쳐냈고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살짝 올리는 패스. 누누 멘데스, 페드리, 뒷공간으로
아, 측면 비어 있어요.
옵사이드입니다. 자, 29분을 지납니다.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로베르토 카를로스 인터셉트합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받았습니다.
침투 패스 열심히 따라가 봤습니다만 슈팅까지는 하지 못했습니다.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공간으로 패스. 패스를 받았습니다만 슈팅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리오넬 메시, 루카 모드리치, 페드리,
자, 파울 선언 되나요?
리디거, 누누 멘데스. 움직임을 봤는데요. 끊었습니다. 에드미우송, 아론 완비사카, 파울로 세르지오. 오른쪽으로 계속 들어갑니다. 에드미우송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알렉산더 아놀드, 음바페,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베르바토프. 잘 보고 있었네요. 뒷공간으로 흘러나왔습니다.
좋아요.
알폰소 데이비스 크로스. 위험한 상황에서 걷어냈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아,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아론 완비사카, 루메니게, 호베르투 카를로스.
Habrá 2 minutos de descuento.
낮게 줍니다. 데리흐트, 누누 멘데스, 오렐리앵 추아메니. 여기서 전반전 끝났습니다. 양팀 점수차 없는 가운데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전반전은 어떠셨나요?
Se ruega a los espectadores que tengan previsto abandonar el estadio en coche, que lo hagan de forma ordenada para evitar atascos.
파렌세로서는 실점 후에도 침착하게 동점을 만들어냈어요. 선수들의 집중력이 돋보이는 전반이었습니다.
전반전 1대1 균형입니다. 잠시 후에 후반전 이어집니다. 이제 후반전 출발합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오렐리앵 추아메니, 루카 모드리치.
아, 압박이 굉장히 좋습니다.
파울 선언이 되지 않았는데요. 돌파에 들어갈 기세인데요. 슈팅!
아,
실수를 놓치지 않고 공을 뺏어서 슈팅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이번에도 역습 상황이었는데요. 마무리가 안 됐어요.
네, 위협적인 역습 장면이에요. 의도적으로 상대에게 공을 내준 뒤에 카운터를 준비하는 전략으로도 보여지거든요. 이럴 땐 상대 진영에서 볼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베르바토프. 자, 슈팅까지 가나요? 오렐리앵 추아메니, 루카 모드리치. 패스 올렸어요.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뤼디거. 공 빼앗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움직임을 봤는데요.
들어갔어요.
때릴 수 있을까요? 슛!
아, 이거!
위협적인 슈팅이었습니다.
거리는 좀 있었습니다만 적극적인 슈팅. 아, 좋습니다.
빠른 역습을 시도했습니다만 득점까지는 안 나옵니다.
역시 역습에 능한 팀다운 공격 작업이었어요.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과정 괜찮았거든요.
자, 서로 만났어요. 김민재, 에드미오송, 호베르투 카를로스, 베르바토프.
La asistencia a este partido asciende a 97.559 espectadores.
아, 기회를 살릴 수 있을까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루메니게 공간으로 패스. 정교한 드리블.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간신히 걷어냅니다.
손흥민,
빠르게 올라가야죠.
페드리.
뒷공간 노리는데요.
공을 측면 쪽으로 보냅니다. 자, 기회가 왔습니다.
있어요.
저 막았어요. 페널티킥을 막아냅니다. 루메니게, 루메니게 제치고 나갈 수 있을까요? 루카 모드리치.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천천히 일단 공을 돌립니다. 누누 멘데스, 호베르투 카를로스. 자, 기회인데요.
찔러주는데요.
누누 멘데스 패스 인터셉트. 페드리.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가로채갑니다. 베르바토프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받았는데요. 수비 따돌렸어요.
들어갔어요.
역전골을 터뜨립니다.
들어갔어요.
경기를 뒤집는 역전골입니다. 이제 승격이 코앞에 있습니다.
이렇게 긴장된 상황에서도 놀라운 결정력 보여주네요.
루메니게 여기서 훌륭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역시 골 결정력 하면 두말할 필요가 없는 선수거든요. 방금 장면에서도 아주 잘 드러났죠.
Cambio de jugadores en el Barcelona. El dorsal 22, el dorsal 4, el dorsal
양팀 모두 같은 타이밍에 벤치가 움직입니다.
경기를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도 주도권을 계속 가져가겠다는 의지로 보입니다.
7, el dorsal 18. Serán sustituidos por el dorsal 37, el dorsal
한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네, 역전까지 만들어냈습니다.
3, el dorsal 20, el dorsal 5.
하지만 아직 시간 많이 남아있거든요. 충분히 재역전도 가능한 상황이니까 안심하기는 이르죠.
Se va a llevar a cabo un cambio de jugadores.
미키 반더벤, 루카 모드리치, 레반도프스키. 축구 선수가 누릴 수 있는 모든 명예와 영광을 누리고 있는 위대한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로베르토 바조, 알폰소 데이비스,
이건 옵사이드죠. 이 시간대에 실점하면 큰일이죠. 수비에 집중해야 합니다.
음바페, 슛! 페트르 체크! 모드리치 찔러줍니다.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에드미우송 아슬아슬했습니다. 잘 넘겼습니다. 누누 멘데스, 모드리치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좋은 찬스! 슛!
오!
페트르 체크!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하파엘 레앙,
아, 빠르게 나가고 있어요.
피를로,
파렌세로서는 리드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지금 남은 시간이 엄청 길게 느껴질 겁니다.
슛! 추가점을 올립니다. 결정타가 될 것 같습니다. 로베르토 바조, 열린 공간에서 공을 잡았거든요. 침착하게 결정지었습니다.
네, 마지막 패스와 피니쉬까지 흐름이 정말 좋았어요. 수비가 어느 정도 갖춰진 상황에서 순간적으로 빈 곳 와!
때립니다. 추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이제 3골 차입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Habrá 4 minutos de descuento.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로베르토 바조 두 골을 기록합니다. 3골 앞섭니다.
좋아요. 팀의 기세가 올랐어요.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골을 노려봐야죠. 역습 나가는데요.
추가 시간 4분인데요. 자, 연결될까요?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마침내 승격을 결정짓습니다. 오늘 팬들에게 최고의 선물을 안겨다 주는데요.
En el marcador se puede ver información sobre las líneas de autobuses que conectan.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를 되짚어 보신다면요?
파렌세로서는 승격이 걸린 경기라 부담감이 컸을 텐데요. 선수들이 잘 이겨내면서 승격을 확정지었습니다.
그렇네요. 고맙습니다. 중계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해설의 한준희 해설위원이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강팀들이 기다리고 있는 상위 리그로 진출합니다.